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재배되고 있는 맨드라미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릴 적 길가에 많이 피어있던 맨드라미를 자주 보았기 때문에 저에게는 추억이 아른거리는 꽃입니다. 맨드라미는 한해살이 풀이고요. 꽃말은 시들지 않는 사랑입니다. 아픈 사랑이 시들지 않는 사랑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천재원님의 맨드라미라는 곡이 생각나네요. 맨드라미 꽃은 7, 8월 줄기 끝에 닭의 벼슬처럼 생긴 꽃이 흰색, 노란색, 붉은색 등으로 피고요. 품종에 따라 색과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관상용으로 정원에 많이 심으며 개화기간이 길고 튼튼하고 화려해서 길가에 심어도 좋습니다. 키는 높이 30에서 90cm 정도로 굵게 자라고요. 어긋나게 달리는 잎은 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가 밋밋합니다. 잎은 길이 5 내지 10cm, 폭은 1 내지 3cm 정도이고요. 밀식되어 잎이 무성하면 아랫부분을 따주면 햇빛과 공기가 잘 통해서 좋습니다. 꽃은 설사를 멎게 하는 지사제로 사용하기도 하며 눈에도 좋습니다. 맨드라미의 약효는 의외로 상당히 많고 좋습니다. 색이 고와 꽃차로도 활용하고요. 식혜를 만들 때 넣기도 하며 잎은 전을 부치거나 튀겨서 부각으로 먹기도 한다고 하네요. 맨드라미는 물과 거름을 좋아하지만 과습은 싫어합니다. 햇빛이 잘 들고 물빠짐과 통풍이 적당한 장소가 좋겠네요. 올해 초 양달농장 TV에 양달언니가 맨드라미 씨를 파종해서 싹을 틔운 뒤 한 판을 저에게 주셨는데요. 일부를 포트에 하나하나 옮겨 심은 뒤 조금 더 키워서 5월 20일 화단에 옮겨 심었습니다. 두 곳에 나누어 심었는데요. 이곳의 맨드라미는 건강해 보이고요. 돌이 많은 장소에 심은 이곳의 맨드라미는 확실히 덜 크고 있네요. 아이들에게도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실감하였습니다. 8월 한여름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도 붉은 빛을 뿜으며 잘 자라고 있는 맨드라미인데요. 비단결같이 빛이 나는 주름진 맨드라미 꽃이 더욱 화려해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